네, 오늘 말씀 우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말씀은 우리 구약 다니엘 삼 장 십삼 절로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다니엘서 삼 장 우리 십삼 절로 십팔 절, 우리 이십일 일 특별 저녁 기도회 우리 열세 번째 시간 우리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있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노하고 분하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끌어오라 말하매 드디어 그 사람들을 왕의 앞으로 끌어온지라. 느부갓네살이 그들에게 물어 이르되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야, 너희가 내 신을 섬기지 아니하며 내가 세운 금 신상에 절하지 아니한다 하니 사실이냐? 이제라도 너희가 준비하였다가 나팔과 비류와 수금과 삼염금과 양금과 생향과 및 모든 악기를 소리를 들을 때 내가 만든 신상 앞에 엎드려 절하면 좋거니와 너희가 만일 절하지 아니하면 즉시 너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 던져 넣을 것이니 능히 너희를 내 손에서 건지실 신이 누구이겠느냐 하니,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느부갓네살이여, 우리가 이 일에 대하여 왕에게 대답할 필요가 없나이다. 왕이여, 우리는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서 능히 건져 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 내시리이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 신상에 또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아멘. 네, 아, 우리가 계속 기도하고 있습니다. 참 하나님께서 어, 좋은 계절을 주시고 또 이렇게 기도할 수 있는 시간과 또 장소와 또 함께 기도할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있어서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에 우리가 또 이 말씀을 가지고 생각하기를 원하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이 우리를 건지시고 우리를 보호하시는 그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고 그 하나님께 하나님 우리를 건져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겠습니다라는 우리 주제를 가지고 또 우리 함께 말씀을 상고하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에 느부갓네살 왕이 나옵니다. 이 왕은 그 당시에 어떤 사람도 어떤 누구도 거절할 수 없는 어, 그 사람의 말이 누구였냐면 바로 느부갓네살 왕의 말이었습니다. 그가 말하면 법이었고요. 그가 말하면 모든 것이었습니다. 느부갓네살 왕, 어, 거의 신과 같은 존재입니다. 근데 이 신과 같은 존재가 뭐냐면 자기를 드러내기 위해서 금신상을 만들고 또 자기에게 절하기를 원하는, 자기만을 섬기기를 원하는 그런 정책을 내세웁니다. 여러분들, 나라마다 다 각 정책들이 있지만 그 정책들이 그 나라의 왕을 통해서 일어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 나오는 사람이 있는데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있는데 이 사람들은 누구냐면 느부갓네살 왕이 바벨론이라는 그 지방을 다스리게 하는 그런 관원이었습니다. 즉 어, 느부갓네살 왕이 임명하고 관리하는 그 지방의 관리자로 세운 것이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느부갓네살 왕의 말을 들어야 되는 것입니다. 근데 이들의 신분이 누구였냐면 바로 포로들이었어요. 예루살렘 이스라엘 민족의 사, 이 사람들이었고, 그리고 이스라엘 민족의 어, 삶을 살아갔던, 그래, 그러나 그들이 어, 포로가 되어서 그 포로의 삶을 살아가면서 그들이 뛰어났고 또 그들이 지혜와 명철에 뛰어났기 때문에 이 느부갓네살 왕이 이 아베, 아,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를 뭐요? 관리직으로 세운 거예요. 그런데 왕이 세우시, 세운 그 일에 이 세 사람은 그 왕이 세운 그 정책에 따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들이 가지고 있었던 신앙과 믿음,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지 말아야 될 것을 지금 강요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무엇입니까? 바로 십계명에 나와 있듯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에게 내 우상을 섬기지 말라, 그리고 그 우상을 섬기지 말고 절하지도 말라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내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라고 십계명에 분명히 말하고 있죠. 그런데 어떻습니까? 지금 느부갓네살 왕이 말하고 있는 건 뭐냐? 우상에게 절하고 하나님을 저버리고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컬으라 라고 하는 그런 명령이었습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의 사람인 이들이 그것을 이, 이 왕이 지금 말하고 있는 그 정책에 따를 수가 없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 정책에 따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신앙에 위배되는 그 상황이 됨으로 말미암아 그들은 믿음으로 그 신앙을, 그 믿음으로 그 신앙을 가지고 그것을 어떻게 이겨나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들을 싫어했던 사람들이 왕에게 와서 고합니다. 왕이시여, 당신이 세우신 그 명령에 사드락과 메삭 아벳느고는 절하지 아니하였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왕이 화가 났죠. 여러분들 화가 나서 그들을 부르고 말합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내 신을 섬기지 않느냐? 내가 세운 금신상에 절하지 않느냐라고 말합니다. 여러분들, 그러면서 왕이 회유를 하는 거예요. 자, 내가 너희들에게 마지막 기회를 줄게. 기회를 줄 테니까 그 기회에 맞춰갖고 너희가 절하면 내가 살려주겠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도 이런 상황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서 일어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야, 마지막 기회. 아, 괜찮아. 그 정도면, 그 정도면 너 신앙 지켰어. 그러니까 그 정도면 네가 이것을 그냥 해도 돼. 이것을 넘어가도 돼. 라고 말할 때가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분명한 사실은 신앙은 한결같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신앙은 변함이 없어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상황이 어떻게 변하든지 그 상황에 따라서 우리의 신앙이 변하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카멜레온처럼 환경에 따라 변하는 그 신앙을 가지면 안 되는 거예요. 카멜레온은 자기가 살기 위해서 환경에 따라 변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신앙은 내가 살기 위해서 환경에 따라 그 신앙의 색깔이 변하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사드락 메삭과 아벳느고는 바로 그거를 말하는 거예요. 나는 나의 신앙, 즉 하나님이 나에게, 나의 하나님은 나에게 온전한 하나님, 하나님입니다. 하나님 외에다가 다른 신을 섬길 수가 없습니다. 라는 그 믿음을 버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습니까? 이 느부갓네살 왕, 그때 당시에 최고의 모든 권력을 가지고 있었던, 말 한마디에 모든 사람 죽일 수도 있습니다. 그가 말하는 거예요. 다시 한번 기회를 줍니다. 그런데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가 하는 말이 그것입니다. 믿음의 사람들이 고백하는 것은 그것입니다. 느부갓네살 왕이야, 우리가 이 일에 대하여 왕에게 대답할 필요가 없나이다 라고 말합니다. 왕이시여, 이 말은 뭐니까 왕이시여, 그거는 타협의 대상이 아닙니다. 신앙은 타협이 아니에요. 왕, 왕이시여, 신앙은 그것의 옳고 그름을 따라서 그 삶을 살아가는 것이지, 그 옳고 그름이 그 모든 문제에 따라서 그게 바뀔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저희들은 그것을 당신에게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그들은 믿는 것이죠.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서 능히 우리를 건지실 것입니다. 그리고 왕에게서 우리를 건져내 주실 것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들, 이 세 사람의 믿음의 이 신앙 고백이 우리들에게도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건지실 것입니다. 이 어려운 가운데에서, 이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이끌어내 주실 것입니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맹렬히 타는 불무, 풀무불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거기에 들어가면 끝난다라는 거예요. 누가 봐도 그것은 끝나고 죽고 끝나는 삶이에요. 그런데 어떻습니까? 그들은 누가 봐도가 아니라 하나님이 볼 때에 그것이 옳으냐 안 옳지 않느냐를 먼저 봤다라는 것이죠. 여러분들, 이 세 사람에게 목숨이 중요하지 않을까요? 자기의 자녀들이 없었을까요? 아니면 그들에게 가족이 없었을까요? 그들에게 함께하는 자들이 없었을까요? 여러분들, 그러나 그들은 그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하나님을 저버릴 수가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말합니다. 더 이들의 신앙이 얼마나 확고한지를 볼 수 있는 것은 바로 십팔 절입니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근신, 금신상에 절하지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라고 말합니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의 이 신앙, 우리는 그것을 말합니다. 많은 그 설교의 제목을 가지고 그 설교를 드릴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결코 쉬운 일이 아니죠. 지금 시대에 더 그렇습니다. 그렇게 하지 아닐, 아니 나에게 아무런 이득이 없고 나에게 무엇인가 주어지는 것이 없는데 내가 왜 그 일을 합니까? 라고 하는 게 이 세상 일이에요. 이 세상의 그런 섭리예요. 이 세상의 그런 규칙이에요. 그러나 이 세 명은 말합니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우리가 왕의, 왕이 우리들에게 말한 그 신상에 절할 수가 없습니다. 나는 믿음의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보고 계시는데 내가 어떻게 그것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십시오라고 기도하는 우리들의 이 삶이 어떻게 환경이 변했다고, 환경이 나에게 지금 힘들고 어려운 상황으로 흘러간다 할지라도 우리가 그것을 어떻게 바꿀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건지실 거예요. 하나님은 왕의 손에서도 우리를 건져주실 거예요. 그러나 지금 내가 하나님이 그렇게 아니하실지라도, 지금 내가 이 풀무불에 죽는다 할지라도 나의 믿음은 버리지 않을 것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의 삶 속에서 작고 크고 또 이런 여러 가지 일들이 우리들에게 벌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 가운데서 우리들이 지킬 것은 첫 번째는 뭐냐면 신앙이에요. 여러분들 어려우면 신앙을 어쩌면 지키기가 더 결단하기가, 어, 결단하기가 쉬워요. 평화롭고 모든 것이 참 많은 것이 그냥 풍요로울 때는 그 신앙을 지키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환경에 따라 신앙 고백하는 사람이 아니라, 환경에 따라 그 신앙 고백이 달라지는 것이 아니라 변함이 없는 금, 정금과 같이 하나님의 그 믿음의 소유자가 되어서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를 건지시는, 우리를 보호하시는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나는 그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고 붙들고 갑니다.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그 기도가 저와 여러분의 기도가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 제목이 있죠. 그 기도 제목 가운데 하나님이 건지심의 역사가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돌보심의 역사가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이끄심의 역사가 있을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함께 기도함으로 나아가는, 또 이 시간도 함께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